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요, 칠 pylon 삼 게이트 빌드, 프로토스의 정말 정석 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 pylon 삼 게이트, 칠파삼 게이트라고 그러죠? 칠파삼 게이트에 이제 팔파사 게이트와 칠파삼 게이트가 있는데 무슨 차이가 있냐? 인구수 칠 때 pylon을 짓는 거와 인구수 팔 때 pylon을 짓는 차이예요. 자, 칠파삼 게이트이기 때문에 칠 때 pylon을 지어주십니다. 자, 무슨 차이가 있냐? 이렇게 하면 첫 번째 게이트가 빨리 올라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질럿이 빨리 올라가요. 내가 컨트롤에 자신이 있다, 빠른 zealot으로 이득을 볼 자신이 있다 하면 칠파삼 게이트가 좋아요. 그래서 많은 비제이분들이 이제 뭐 내전이나 팀을 깰 때는 이 빌드를 자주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딱 백오십 원 되죠? 이때 게이트를 짓고 정찰을 가는 빌드예요. 그럼 여기서 zealot이 하나 빨리 나오겠죠? 그걸로 이득을 보는 빌드예요. 근데 나는 컨트롤 자신이 없고 뭐 멀티컨 할 자신이 없다. 그러면 그냥 팔 pylon 사 게이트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왜? 팔 pylon 사 게이트는 조금 더 zealot이 많이 나옵니다. 많이 나오고 이렇게 초반에 빠르게 zealot을 찌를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. 자, 일단 이 빌드는요. 그리고 이렇게 삼백 원이 될 때 게이트웨이를 두 개 더 짓습니다. 딱 세 개까지. 그리고 probe 뽑고, 자, pylon 하나 더 지으시면 되는데요. 자, 일단 보시면은 저글링이 나오겠네요. 네, larva를 모으는 걸 보시면 돼요. 저글링 육 저글링이 나오겠고요. 자, 게이트 zealot 하나 뽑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백오십 원이 돼요. 이때 바로 포지를 짓습니다. 이렇게 포지 지어도 사-, 게이트 완성됐을 때 zealot 찍을 수 있거든요. 자, 이게 바로 삼 게이트 포지 정석 빌드예요. 네, 정말 정석 빌드인데 꼭 꼭 원질럿 안 찌르더라도 이 빌드 쓰셔도 됩니다. 굳이 뭐 꼭 팔 pylon 사 게이트를 안 써도 되거든요. 자, 그리고 정찰이 빠르기 때문에 상대가 뭐 하는지 알 수가 있어요. 자, 삼 게이트 zealot 뽑았고요. pylon 하나 더 지으시고, 자, 상대가 투저그가 다 저글링을 뽑고 있네요. 자, 지금 저글링 다 저한테 오는데 이 빌드의 장점, 상대가 어떤 빌드를 하든 다 맞춰갈 수 있어요. 정말 무적 빌드입니다. 예, 자, 포토 취소하세요. 취소하시고, 자, 왜 이거 막을 수 있냐? zealot이 나오는 게 빨라요. 한번 이렇게 버티면 나오는 zealot이, 자, 쓰리칼라네요. 쓰리칼라인데 막을 수 있어요. 상대 저글링 열여덟 마리인데 그냥 막습니다. 상대 삼 칼라거든요. 네, 삼 칼라 빠른 저글링인데 이거는요 안 뚫립니다. 프로토스가 정말 좋은 이유예요. 그냥 이렇게 probe 앞에서만 왔다리 갔다리만 하시면 게임이 이겨 있어요. 이거 끝난 거예요. 게임이 그냥 이긴 거예요. 아무것도 안 했는데, 자, 발업까지 했죠. 이건 그냥 Probe만 지키세요. Probe만 지키면 이겨요. Probe만 지키시고 zealot 최대한 여기 근처에서만 컨트롤 하세요. 게이트 깨져도 돼요. 됩니다. 자, 포토 이제 여유 되면 좀 포토 지을 준비하시고요. 자, 깨려고 할 텐데 취소하세요, 그러면. 자, 이건 막으면 우리가 이깁니다. 왜냐? 상대 삼저근대 저글링으로 아무 이득을 못 봤어요. 이거는 손해죠. 자, 그리고 섣불리 zealot 나가지 마세요. 왜냐? 발업됐잖아요. 발업됐기 때문에 굳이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초반에 이렇게 공격이 왔을 때는 굉장히 쉽게 막을 수가 있고, 반대로 공격을 또 갈 수가 있는 이제 빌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빌드입니다. 네, 많이들 이제 배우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빌드예요. 네, 이렇게 zealot을 항상 여기에 있지 마시고 zealot은 나가주세요. 나가서 공격을 가든지 우리 팀 help를 가든지 아니면 방금 저처럼 수비를 하든지 반드시 이 zealot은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help 가려면 너무 멀죠? 그냥 빈집을 가세요, 차라리. 그러면서 뭐 견제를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. 아니면 게이트를 더 늘려서 zealot을 더 많이 뽑아주셔도 됩니다. 상관은 없어요. 그거는 이제 선택지예요. 우리 여러분들이, 자, 상대 알아서 다 나가고 있죠, 게임? 이게 뭐냐? 그냥 초반에 저글링이 저한테 왔을 때 끝내지 못한 걸로 인해서 그냥 게임이 끝이 난 겁니다. 아까 그 러시로는 제가 죽었어야 돼요, 원래는. 예, 근데 이렇게 막으니까 그냥 게임이 이어있네요. 예, 굉장히 안전하고 강력한 빌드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네, 이 빌드도 반드시 익혀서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